이 상품은 생각한 것보다 색감과 퀄리티가 좋은 편이라고 합니다. 만화, 꽃, 기하학적 디자인 등 다양한 옵션이 있어서 원하는 스타일에 맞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폰을 보호하면서도 개성있는 디자인으로 휴대폰을 꾸밀 수 있는 아이폰 케이스입니다. DIY 그림을 넣을 수 있는 기능까지 지원하여 자신만의 케이스를 만들 수 있습니다. 화학물질을 사용하지 않아 더욱 안전한 제품이며 전체 커버리지로 스마트폰을 완벽히 보호해줍니다. 다양한 버전에 대응하여 아이폰 13부터 15 프로 맥스까지 다양한 모델을 지원합니다. VGN VXA 드래곤플라이 R1 무선 마우스는 가성비 좋고 다양한 기능을 갖춘 훌륭한 마우스입니다. 가벼운 무게와 오래가는 배터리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소프트웨어를 이용하면 배터리 상태를 확인할 수 있어 더욱 편리합니다. 마우스 휠이 조금 찌걱거리는 점과 배터리 사용 시간이 길지는 않은 점이 아쉽지만 전체적인 만족도는 높습니다. 세일 때 저렴한 가격에 구매할 수 있어 한 번쯤 고려해볼 만한 제품입니다. VONTAR DQ08 안드로이드 TV 박스는 안드로이드 13 운영체제를 탑재한 스마트 TV 박스로 8K 비디오 및 4K HDR10 플러스를 지원하여 놀라운 시청 경험을 제공합니다. 블루투스 및 와이파이 기능을 지원하여 무선으로 쉽게 연결할 수 있으며 HDMI 호환 2.0을 통해 고화질 비디오 출력이 가능합니다. 리모컨을 포함하여 직관적인 조작이 가능하고 2GB 또는 4GB의 DDR3 메모리와 16GB, 32GB, 64GB의 eMMC 저장 공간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케이블 없이 제공되는 USB 포트가 아쉬운 점이지만 가격 대비 우수한 성능과 품질을 자랑하는 제품입니다. 여행 가방으로 편리한 여행을 즐길 수 있는 여행용 캐리어 배낭입니다. 다양한 주머니와 심플한 디자인으로 가방 내부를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견고한 끈과 fastener로 안전하게 운반할 수 있으며 작은 노트북용 포켓도 있어 편리합니다. 고품질의 소재로 제작되어 외부 시트 포켓도 함께 제공되어 더욱 실용적입니다. 다양한 여행지에서 활용할 수 있고 수용량이 20에서 35리터로 충분히 넉넉하며 다양한 옷과 물품을 수납할 수 있습니다. 손잡이나 어깨 스트랩도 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 여행을 더욱 편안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엑스박스용 8BITDO 얼티메이트 C 유선 게임 컨트롤러는 멋진 게임패드로 손에 편안하게 잡히며 다양한 백라이트 모드를 제공합니다. 8BITDO 브랜드의 좋은 품질을 느낄 수 있고 게임 중 편안한 사용성을 제공합니다. 조이스틱 센서 모듈과 트리거 버튼 등 다양한 기능을 지원하며 엑스박스 시리즈뿐만 아니라 PC 및 스팀과도 호환됩니다. RGB 조명과 홀 효과로 눈에 띄는 디자인을 자랑하며 게임 패스 1개월 무료 이용권도 제공됩니다. 게임을 즐기는데 최적의 조종을 원하는 사용자에게 강력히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테크선 PL330 라디오 수신기로 PL380보다 성능이 우수하다는 리뷰가 많이 올라와 있습니다. SSB DSP를 지원하며 FM, MW, SW, LW 라디오를 다양하게 수신할 수 있습니다. 작고 가벼운 사이즈로 휴대하기 편리하며 내장형 스피커를 통해 소리 품질도 우수합니다. 새로운 사용자들에게 적합하며 우수한 수신 감도와 선택성을 자랑합니다. 낮에는 MW 수신이 매우 좋고 밤에는 멀리 떨어진 스테이션도 잡을 수 있습니다. 숨겨진 기능으로 추가적인 편의성을 제공하며 전체적으로 성능 대비 가격이 매우 좋은 제품입니다. 내 방을 상쾌하게 만들어줄 에센셜 오일 디퓨저입니다. 공기를 깨끗하게 정화하고 쾌적한 향기로 가득 채워줍니다. 다양한 향을 즐길 수 있어 마음에 드는 향을 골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간편한 사용법으로 손쉽게 설치할 수 있고 소리나 전구가 없어 편안한 휴식을 취할 수 있습니다. 집안 곳곳에서 활용하여 편안하고 편리한 휴식을 즐겨보세요. 4K 듀얼 렌즈 무선 CCTV 카메라는 우수한 이미지 품질과 쉬운 설치로 많은 사용자들에게 좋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카메라는 자동 추적 기능과 6K HD 영상을 제공하여 보다 선명한 화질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또한 야간에도 선명한 영상을 제공하는 컬러 야간 투시경을 장착하고 있어 보안상의 우려를 해소해줍니다. 저전력 소비와 방수, 기후 저항 기능을 갖춘 이 제품은 실내 보안 용도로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AI 인간 감지 및 소음 감지에 대한 기능도 향상되어 있어 보다 스마트하고 편리한 사용이 가능합니다. 전원 공급은 전체적으로 안정적이며 모바일 시스템인 안드로이드 및 iOS와 호환되어 스마트폰에서도 간편하게 모니터링이 가능합니다. SOYO 레드온 RX580H 그래픽카드는 고해상도 비디오 게임과 작업에 적합한 8GB GDDR5 메모리를 갖추고 있습니다. PCIe 3.0 X16 인터페이스로 빠른 데이터 전송이 가능하며 AMD RX 580 GPU를 탑재하여 안정적인 성능을 제공합니다. 소음을 걱정하지 않아도 되며 기존 모니터로도 충분한 FHD 성능을 누릴 수 있습니다. 매우 훌륭한 배송과 포장으로 안심하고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현존하는 가성비 최강 그래픽카드 중 하나로 게임 및 다양한 작업에 적합한 제품입니다. R36S 레트로 휴대용 비디오 게임 콘솔은 미니 휴대용 비디오 플레이어로 15,000개의 게임을 즐길 수 있습니다. 3.5인치 IPS 스크린을 통해 고화질의 게임을 즐길 수 있고 256GB까지 확장 가능한 저장 공간으로 게임을 다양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휴대하기 편한 사이즈의 2500mAh 배터리 용량을 가지고 있어 장시간 게임을 즐길 수 있습니다. 게임 타입은 어드벤처 게임으로 12세 이상을 대상으로 추천됩니다. 즐겁고 다양한 게임을 즐기고 싶은 분들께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카플레이 기능이 원활하게 작동하는 EVKEY 내비게이션 오토바이 방수 디스플레이 화면입니다. 펌웨어 업데이트를 통해 세나와의 연결이 가능해졌으며 스마트폰과의 페어링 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고급 바이크로 변신시켜주는 기능성과 미적인 디자인을 자랑합니다. 녹화 기능도 완벽하게 작동하여 안전운전에 도움을 줍니다. 사용자들은 쉬운 설치 및 편리한 기능을 칭찬하며 브랜드명은 EKIY로 확인되었습니다. 5인치의 스크린 크기와 800별 4802 해상도를 자랑합니다.
가성비 우수한 헤드 대용량 테니스 라켓 가방입니다. 디자인이 심플하면서도 실용적이어서 많은 이용자들에게 좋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테니스용품 및 신발을 수납하기에 충분한 공간을 제공하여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품질 또한 우수하여 오랜 시간 사용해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테니스를 즐기는 사람들에게 꼭 필요한 아이템으로 제품의 성능과 편의성을 높이는 헤드 대용량 테니스 라켓 가방을 만나보세요.